이번 사월 총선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치르는 방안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권역별 비례제와 중복등록제를 주장한 영남권 민주당은 아쉽다는 반응이지만 소수 정당은 일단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오아영 기자입니다.
선거제 개편의 열쇠를 쥔 더불어민주당이 결국 지난 총선과 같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는 A정당이 정당 득표율 십 퍼센트를 얻고 지역구에서 열 석을 차지했다고 가정하면 전체 의석 삼백 석 중 십 퍼센트인 서른 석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 지역구 열 석을 뺀 스무 석을 비례의석으로 배분하는 건데, 연동률이 오십 퍼센트인 준연동형에서는 절반인 최대 열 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역구 의석이 많은 거대 양당에 비해 소수 정당의 원내 진입이 용이합니다. 하지만 양당이 벌써부터 위성정당 창당 움직임을 보이면서 소수당의 혜택은 줄 수밖에 없습니다.
병립형이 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어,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 년 전에 위성정당하고 뭐가 다른지.
권역별 비례제와 중복등록제를 요구해온 영남권 민주당으로선 험지인 대구 경북에서 당선 가능성이 더욱 작아지는 상황이어서 아쉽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양당은 정치개혁을 전혀 손대지 않고 기득권 유지에 집착을 했죠. 반드시 심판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총선을 육십여일 앞두고 겨우 가닥이 잡힌 총선 룰. 거대 양당이 당리당략 계산에만 매몰돼 유권자들은 안중에도 없다는 비판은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아영입니다.